파워포인트 이천칠 전체 구성을 같이 실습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파워포인트 이천칠을 실행해 주시고요. 실행하시면 화면과 같이 제목을 입력하십시오, 부제목을 입력하십시오 라는 개체틀이 화면에 표시가 되어 있을 겁니다. 제목 슬라이드에 제, 어, 제목과 부제목의 개체틀을 크게 마우스로 드래그 하셔서 모두 선택하시고요. 또는 키보드 컨트롤 A 키를 누르셔도 제목과 부제목의 개체틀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키보드 Delete 누르셔서 삭제해 주시고요. 다음은 어, 디자인 탭에 가셔서요. 페이지 설정을 클릭합니다. 슬라이드 크기는 문제에서 에이포 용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슬라이드 크기에 가시면 화면 슬라이드 쇼라고 되어 있는데요. 에이포 용지 선택하시고요. 방향은 슬라이드에 가셔서 가로를 선택하십니다. 그래서 슬라이드 크기 지정 단계 일을 같이 살펴보셨고요. 다음은 단계 이에서 이 번부터 육 번 슬라이드 추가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삽입하시는 방법은요. 우리 홈에 가시면요. 슬라이드라고 있습니다. 슬라이드에 가시면 새 슬라이드라고 어, 위쪽에 도구와 도구 그림과 그 다음에 한글로 새 슬라이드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글자를 클릭하시면 음, 오피스 테마에서 선택하셔서 슬라이드 삽입하실 수가 있고요. 제목 및 내용이라고 클릭하시고요. 그 상태에서 어, 새 슬라이드 이제는 그림 부분을 클릭하시면 바로 전에 삽입하셨던 슬라이드와 동일한 슬라이드를 삽입할 수가 있습니다. 슬라이드 여섯 개를 만드시고요. 다음은 단계 삼에서 파워포인트 저장하기 라고 되어 있고요. 여러분이 이제 시험장에 가셔서 실습하시기 전에 먼저 저장을 해놓고 작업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저장하시는 방법은 오피스 단추를 클릭하셔서 저장을 클릭하시거나 또는 빠른 실행 도구에 저장 도구 또는 바로가기 키로 컨트롤 S를 누르셔도 됩니다. 그다음 라이브러리에 가시면 문서라고 있고요. 문서에 가셔서 아이티큐 폴더에 가셔가지고 저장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어, 파일 이름은 여러분의 수험번호 빼기 하이 빼기 여러분의 성함을 입력하시면 되는데요. 저희는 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빼기 하이픈하고요. 여러분의 성함을 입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예제로 홍길동이라고 입력하겠고요. 미리 한번 어, 실습한 예제가 있어서 홍길동 일 번이라고 넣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 다음 빼기 홍길동 또 여러분의 성함 입력하시고요. 저장 버튼 클릭합니다. 파일을 저장하시면 위쪽에 제목 표시줄에 여러분이 저장하셨던 파일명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단계 사의 슬라이드 마스터 작성이라고 되어 있고요.
어, 작성하는 슬라이드에 전체적으로 같은 글꼴과 도형과 그림을 삽입해야 된다면 슬라이드 각각에서 작업하지 않고요. 슬라이드 마스터에서 작업하시면 전체적으로 동일한 글꼴, 도형, 그림을 삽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슬라이드 마스터를 작업하시는 방법은 보기 탭에 가시면요. 슬라이드 마스터라고 있습니다. 슬라이드 마스터 클릭하시면 화면에 일 번부터 여러가지 슬라이드 레이아웃에 해당한 마스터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저희가 전체적으로, 어, 전체적으로 같은 레이아웃을 사용하실 거라면, 같은 서식을 사용할 거라면 일 번이라고 되어 있고요. 좀 더 크게 표시가 되어 있는 첫 번째 슬라이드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 오른쪽에 오셔서 마스터 제목 스타일 편집이라는 제목에 대해서 문제에서 어, 맑은 고딕의 크기 사십에 파랑색으로 지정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목 부분을 이렇게 드래그 하셔서 범위를 지정하셔도 되고요. 경계 라인을 클릭하셔서 현재 작업하는 제목 틀을, 개체 틀을 선택을 하시고 작업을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 홈 탭에 가셔서 글꼴은 맑은 고딕이라고 되어 있고요. 크기는 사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글꼴 색깔은 파랑을 선택하시고요. 다음은 음, 제목 부분에 넣고자 한 도형을 하나 삽입하도록 하겠는데요. 제목 위쪽에 사용할 도형이고요. 도형은 음, 삽입에 가시면 일러스트레이션 안에 도형이라고 있고요. 도형에 가셨을 때 순서도에 가시면 카드라고 있습니다. 카드. 어, 두 번째 줄에 세 번째 칸 정도의 카드라고 보이실 거고요. 카드를 선택하신 다음 위쪽에다가 드래그 하십니다. 마스터 제목 스타일 편집이라는 글자 어, 밑에 닿을 정도의 크기로 드래그 하셔서 왼쪽 상단에다가 도형 하나를 만드시고요. 그 다음 도형에 대한 음, 윤곽선에 대한 언급은 없지만 여러분이 사용자가 어, 바꿔주신 게 좀 더 보기 좋으실 것 같고요. 하시는 방법은 그리기 도구에 서식에 가시면 도형 스타일에 도형 윤곽선이라고 있습니다. 사용자가 임의로 색상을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저희는 검정색, 두께도 도형 윤곽선에 가셔서 두께 사분의 삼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에 도형의 색상도 문제에 언급이 없으면 사용자가 임의로 색상을 바꾸시면 될 것 같고요. 색상을 임의로 하나 선택하셔서 바꿔주시고요. 다음은 조금 전에 만드셨던 도형 하나를 복사해서요. 일부 수정해서 사용하고자 하는데요. 어, 조금 전에 만드셨던 음, 카드, 순서도 카드를 선택하시고요. 컨트롤 키 눌러서 아래쪽에다가 한번 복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아래쪽에 복사한 도형 카드를 선택하셔서요. 모서리에 있는 크기 조절점을 이용해서 양쪽 가로 세로의 크기를, 가로의 크기를 조절해 주시고요. 그 다음 음, 색상도 임의로 사용자가 바꾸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기 도구에 서식의 도형 스타일의 채우기 색에 가셔서요. 도형 채우기에 가셔서요. 색깔 책을, 색깔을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 음, 도형의 방향을 바꿔주시면 문제 제시된 내용과 어, 작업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서식에 가시면 정렬에 가셨을 때 좌우 대칭이라고 있습니다. 좌우 대칭 클릭하시고요. 이제는 위쪽에다가 첫 번째 만드셨던 도형과 두 번째 복사해서 수정하셨던 도형이 겹쳐질 수 있도록 배치해 놓으시고요. 그 다음 이 도형들을 뒤로 보내셔야 하는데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뒤쪽에 있는 마스터 제목 스타일 편집이라는 개체 틀, 제목을 입력할 개체 틀을 선택하시고요. 그리기 도구의 서식에 가서 맨 앞으로 가져오기 하시면 이렇게 위, 어, 맨 앞으로 가져올 수가 있고요. 또는요, 잠깐 실행 취소를 한다면 도형들을 선택해서요. 도형들을 선택해서 맨 뒤로 보내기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맨 뒤로 보내기. 마찬가지로 맨 뒤로 보내기 하셔가지고요. 마스터 제목 스타일 편집을 앞쪽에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음, 큰 도형이 맨 뒤로 가야겠죠. 맨 뒤로 가, 보내기 하셔서요. 큰 도형, 그 다음에 복사하셨던 도형, 그 다음에 마스터 제목 스타일 편집이 위쪽에 올 수 있도록 배치해 놓으시면 되세요. 그래서 사용자가 편한 거, 도형을 뒤로 보내거나 아니면 마스터 제목 스타일 편집 제목들을 앞으로 가주시거나 사용자에 따라서 편한 방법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중요한 거는 위쪽에 제목, 제목이 맨 앞에 배치할 수 있도록만 작업해 놓으시면 돼요. 다음 마스터 제목 스타일 편집이 아래쪽에 되어 있는데요. 선택하시고 약간 도형들 위쪽으로 배치될 수 있도록 위치를 한번 이동하시고요. 조금 크다 싶으면 크기도 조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문제에서요. 음, 이 번부터 육 번 슬라이드 왼쪽 하단에 로고 이미지를 삽입하고자 합니다. 하시는 방법은요. 그림을 삽입하시면 되는데요. 삽입 탭에 가셔서 일러스트레이션 안에 그림에 가시면 문서에 가셨을 때 아이티큐 폴더가 있고요. Picture라는 폴더에 가시면 로고 이라는 파일이 있습니다. 선택하시고요. 삽입을 클릭합니다.
삽입을 클릭하시면 가운데 일이삼 주식회사라는 음, 로고 이미지가 하나 삽입이 되어 있고요. 로고 이미지의 회색 부분을 투명하게 처리하고자 합니다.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 그림 도구의 서식에 조정에 가셔서 색깔을 바꾸시면 되는데요. 다시 칠하기 가셔서요. 투명한 색 설정 이용하시면 돼요. 다시 칠하기에 투명한 색 설정. 그 다음 오셔서요. 회색 부분을 마우스로 클릭하시면 배경색을 투명하게 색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크기 조절하시고요. 다음 위치를 왼쪽 하단에다가 배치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스터에서 작업하시면 전체적인 슬라이드에 동일한 음, 도형과 글꼴 서식과 그림, 이미지를 삽입할 수가 있습니다. 잠깐 어, 십칠 번을 설명드리기 전에요. 마스터 보기 닫기를 누르고 빠져나오시면요. 조금 전에 작업하셨던 슬라이드가 일 번부터 쭉 육 번 슬라이드까지 같은 도형, 그 다음 제목 부분의 색상과 글꼴 크기, 로고 이미지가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참고로 일 번 슬라이드는 제목 슬라이드에는 지금 넣었던 마스터에서 작업하셨던 도형과 로고 이미지는 사용하지 않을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한 가지만 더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하시는 방법은 아까 보셨던 보기에 슬라이드 마스터에 가셨을 때요. 제목 슬라이드에 해당한 제목 레이아웃에 해당한 마스터, 그러니까 일 번 바로 아래 두 번째에 해당이 되죠. 제목 슬라이드 레이아웃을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 위쪽에 가시면 배경이라고 있습니다. 배경 그래픽 숨기기를 해주시면 되세요. 배경 그래픽 숨기기 체크하시고 예, 마스터 보기 닫기 누르고 빠져나오시면 이 번부터 육 번까지는 같이 마스터에서 작업한 서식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일 번만 어, 배경 그래픽 숨기기에서 현재 화면의 도형이나 로고 이미지가 표시되지 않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단계 오에서 슬라이드 번호 지정 보도록 하겠는데요. 삽입 탭에 가셔서 텍스트에 가시면 머리글 바닥글이라고 있습니다. 클릭 한번 하신 다음에 슬라이드 번호를 표시하고자 합니다. 라고 슬라이드 번호에 체크 표시하시고요. 제목 슬라이드, 아까 배경 그래픽 숨기셨던 일 번 슬라이드, 제목 레이아웃의 슬라이드에는 표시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제목 슬라이드, 슬라이드에는 표시 안함을 체크하시고요. 모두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 번 슬라이드는 표시가 안 되고요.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오른쪽 하단에 슬라이드 번호가 표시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 구성에서 어, 슬라이드 삽입하시고 페이지 설정하시고 그 다음 마스터 작업하는 내용 살펴보셨습니다.